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재미있고 또 기쁜 마음으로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운 이야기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야기하고 또 사람과 함께 하나님이 사랑의 약속을 통해서 사랑의 관계를 나누었다는 이야기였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뱀의 유혹에 빠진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는 것이 바로 죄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죄를 범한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신다는 거였어요. 결국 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드신 또 하나님이 계신 동산에서 쫓겨나게 돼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어, 죽어가는 인생이 되었죠. 그렇게 살아가니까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열심히 일을 해야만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었어요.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는 이 사람들이 어디 어디 가서든지 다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었지만 그 이후로는 이제는 열심히 땅을 파고 일을 해야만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 생명이 끝나기 때문에 그 생명을 이어줄 자식들을 낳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바로 아담과 하와가 낳은 두 명의 이야기를, 두 명의 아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해요. 이 두 명의 아들의 이름은 가인과 아벨이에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가인과 아벨. 예, 잘했어요. 이 둘은 모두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아가게 돼요. 근데 둘이 직업이 달랐어요. 형인 가인은 곡식을 키우고 재배해서 양식을 얻는 그런 농사 일을 하게 되고요. 동생인 아벨은 양을 치는, 양을 기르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비록 하나님의 동산에서 잘못을 해서 쫓겨나긴 했지만 그 마음속에 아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두 아들들에게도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또 하나님에게 예배하는 사람이 되라고 알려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두 아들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는 사람이 돼요. 이제 곡식을 얻을 때가 되어서 둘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된 거예요. 가인은 자기가 이렇게 재배한 곡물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게 되고, 또 아벨도 역시 자신이 기르는 양들 중에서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는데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신 거예요. 아벨의 예배는 기뻐하셨는데 가인의 예배는 별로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이 양은 좋아하시는데 곡식은 별로 안 좋아하셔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이 창세기에는 그 이유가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은데 그 나중에 쓴 히브리서라고 하는 신약 성경에 보니까 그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한번 목사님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벨은 믿음을 가지고 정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정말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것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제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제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셔가지고 그 예배를 받아주셨어요. 그런데 가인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마도 가인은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자신이 힘들여 얻은 곡식도 뭐 이렇게 드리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버지인 아담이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면서 꼭 예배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정성이 하나도 없는 것을 보고 기쁘게 받아주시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어떤가요? 여러분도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가 드리는 지금 이 성경 공부도 하나의 예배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여러분이 이 예배를 기쁘게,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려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우리가 기뻐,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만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니까 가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내가 정성이 부족했구나. 내가 더 진짜로 이번에는 진짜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지. 아, 내가 바뀌어야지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너무 좋겠는데 가인은 그렇지 않았어요. 어? 왜 내 예배를 안 받으시고 아벨의 예배만 받으셔?
하나님 나쁘시네. 이 아벨 나쁜 놈이네. 그러면서 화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벨에게 막, 막 나쁜 마음을 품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화날 때 표정 있잖아요. 막 이렇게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얼굴에 드러나는. 가인의 얼굴에 막 화가 드러났어요. 아, 그걸 참을 수가 없는 화가 드러났어요. 가인은 예배를 받으시지 않는 이유를 자신이 정성이 부족했다고 여기지 않고 아벨의 탓으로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가인에게 나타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인아, 가인아, 어찌해서 네가 화를 내느냐? 네가 잘못해서 일어난 일인데 그 일을 왜 화를 내면서 아벨 탓을 하느냐? 네 마음 안에 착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서 너를 잡아먹으려 할 거야. 그러니까 마음을 잘 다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되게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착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서 너를 잡아먹으려고 한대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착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서 너를 잡아먹으려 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가인은요, 아벨에게 화가 많이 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면 풀까 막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가서 가인을, 아벨을 한 대 때릴까? 아벨을 막 괴롭힐까? 못 살게, 막 못 살게 할까? 아니면 몰래 막 그 아벨의 것을 가져올까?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이 마음은 착한 마음일까요? 아니죠. 이 마음은 굉장히 나쁜 마음이에요. 나쁜 마음을 품으면요, 결국 어떻게 돼요? 죄가 이 나쁜 마음을 막 크게 만들어가지고 큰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문 앞에서 이렇게 너를 잡아먹으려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가인은요, 그 마음을, 나쁜 마음을 자꾸 키워요. 화를 더 키워요. 그래서 아무도 없을 때 아벨과 함께 들에 나가서 아벨을 탁 쳐서 죽이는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가인도 결국 살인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와 함께 살지 못하고 도망쳐서 막 세상에서 도망다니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아요. 여러분, 가인이 죄를 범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자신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나쁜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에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쁜 마음을 버리고 착한 마음을 품었다면 아마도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떤 마음을 품었어야 했을까요? 목사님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동생 잘못이 아니지. 내가 잘못한 거니까 동생에게 더 잘해줘야지. 다음에는 내가 더 정성껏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지.
아벨과 함께 사이좋게 지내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 어떨까? 이런 마음이 아마도 착한 마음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이 착한 마음이 들어올 때도 있고 나쁜 마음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 싸워서 나쁜 마음을 몰아내고 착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우리가 학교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죠. 실수를 해서 어느 친구가 날 놀리거나 그랬어요. 그때 나쁜 마음이 내 마음에 들어와요. 이니 저 녀석이 날 놀려? 너 가만히 안 둬. 내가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막 이런 마음이 들면 결국 나중에 그 친구와 사이가 안 좋게 되겠죠. 그때마다 착한 마음을 품어야 돼요. 그래, 내가 잘못한 거니까 저 친구한테 더 잘해줘야겠다. 사랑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품는 거예요. 집에서도 엄마한테 혼났어요. 그때 나쁜 마음이 들어와요. 어, 날 혼내? 엄마 미워. 엄마한테 더 잘 안 할 거야. 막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죠. 그 마음도 나쁜 마음이에요. 그때마다 우리가 착한 마음을 품지 않으면 그것이 그 나쁜 마음이 점점 커져서 우리에게 더 큰 죄를 짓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요. 착한 마음을 갖는 연습을 해야 돼요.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나누어주고 자꾸 이런 마음들. 그래서 성경에는요, 착한 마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께서도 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십시오, 사랑하십시오 라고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우리가 마음속에 잘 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으로 잘 자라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착한 마음을 품는 친구들이 될 건가요? 우리 모두가 착한 마음을 갖는 연습, 또 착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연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안에 착한 마음도 있지만 나쁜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쁜 마음과 싸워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만들어가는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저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는 복습 게임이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는데 가인의 예배를 받으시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떤 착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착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 두 개의 복습 게임의 질문에 잘 대답해 주시고 또 기도 또 잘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노아의 방주, 하나님께서 어, 물로 심판하실 때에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구원받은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